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제가 또 겨울맞이로 옷을 좀 몇 개 사서 같이 입어보고 좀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오랜만에 좀 켰습니다. 이렇게 살짝 워머가 같이 되어 있는 원피스인데요. 너무 이쁘긴 한데 살짝 짠! 이런 느낌입니다. 근데 사실은 음, 잘 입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조금 고민이 필요한 그런 <laughs> 원피스입니다. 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위로 올릴 때는 좀 더 이쁘게 나오는 그런 느낌? 이렇게 이게 제 두 번째 원피스였고요. 이제 세 번째는 이거는 좀 빼고 짠! 케이클럽에서 산 트위드 원피스인데 제가 원래 트위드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또 트위드 원피스를 사봤습니다. 모양은 약간 이렇게 단추가 다 달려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래도 페이크 주머니에 단추까지 같이 달려있는 옷인데 제가 굉장히 잘 입을 것 같고 연말에 좀 분위기 내고 어딘가 가고 싶을 때, 친구들 만날 때, 그리고나 뭐 데이트를 할 때, 가족 모임 있을 때, 이럴 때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. 베니또에서 산 신발이랑 그 액세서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란! 그다음에 이거는 신발. 신발이 요새 제가 겨울에 신고 다닐 수 있는 게 롱부츠밖에 없고 너무 예쁜 신발을 사고 싶어가지고 짜란! 벨벳 약간 그런 스웨이드 느낌의 메리제인 구두입니다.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어서 이거 풀고 신어야 되는 느낌이긴 한데 짜란! 그 다음에 하나는 목걸이입니다. 엄청 저렴한데 후기도 좋고 그래서 제가 원래는 진주 목걸이가 너무 좀 끼면 노숙해 보이나 이런 느낌 때문에 잘 안 끼고 있었는데 이거를 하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드디어 저도 사봤습니다. 짠! 어, 너무 예뻐요. 어, 이렇게. 그냥 딱 그냥 기본으로 어떤 셔츠나 니트 같은 데다 아무데나 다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음. 저는 이게 진주가 너무 크면은 좀 너무 과해 보여서 싫더라고요. 너무 크지도 않고 딱 적당한 아이 크기여가지고 그리고 길이 조절도 여러 단계로 할 수 있어서 지금은 좀 짧게 했지만 더 좀 파여있는 옷을 입을 때는 좀 더 길게 해서 밑으로 내려올 수 있게 하면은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체인이 엄청 길어서 여러 군데로 할 수 있어서 어, 너무 짧게도 할 수 있고 좀 길게도 할 수 있고 해서 어, 여러 가지 형태로 잘 멋을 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 진주입니다. 신발을 보여드릴게요.
신발은 신발은 이런 느낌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진짜로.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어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옆 라인도. 짠! 이거는 어 제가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데 유니폼을 입고 이제 퇴근을 할 때가 되면은 머리가 너무 안 예쁜 거예요. 근데 그래서 모자를 꼭 사고 싶었는데 요새 이게 핫하다고 해서 드디어 사봤습니다. 짜란! 타입 서비스 웹? 하여튼 이런 모자인데요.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좀 이렇게 저는 모자가 깊은 걸 원했거든요. 오! 제가 뒤에를 좀 조절해 볼게요. 지금 옷이 좀 그렇지만 뒤에 조절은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모자를 쓰는데 저 이렇게 딱 깊은 거 너무 좋아서 지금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떤 <laughs> 마음에 듭니다. 타입 서비스 웹이라고 써여 있는데 되게 색깔도 베이지색이어서 여기저기 잘 어울릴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아서 사봤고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쁜 모자랑 이렇게 예쁜 신발이랑 같이 좀 다 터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어, 사실, 사실 그 이렇게 워머로 되어 있는 원피스는 잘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좀 시도를 해서 좀 더 적응을 해서 잘 입어볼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따뜻한 연말 되시고 저희 언박싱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